왜 인증을 안 하냐?
네.
실시간으로 삼만 천 불, 팔월 달에도 삼만 삼천 불, 십이월 달인데 오만 이천팔백 불.
네.
우리 인생에 이제 챗지피티는 없다. 여기다가 이제 키워드를 한번 넣어주면 돼. 그럼 이제 여기서 포스트 편집하기 누르고 이제 이미지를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키워드만 찾아서 그냥 넣고 발행하면은 글이 나오는 거네.
그치? 그치. 제가 블로그로 칠억을 넘게 벌었고요. 이것저것 합산해서는 십칠억이 넘습니다. 근데 이런 키워드들이 수십만 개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오백 개를 썼을 때 돈이 안 되냐? 돼요.
음.
저는 이제 오가닉 트래픽으로 굉장히 많이 번 사람인 거죠. 이거를 우리나라에 공개한 사람이 저 포함해서 두 명밖에 못 봤어요.
네. 아,
정말 에이아이가 많이 나온 세상에서 글 개수 백 개도 못 채우는 사람도 많아요. 이, 삼 분 걸리는 거 천 개 쓰니까 어렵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김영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블로그로 글 써서 돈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님 몇 살이세요?
네, 저 스물여섯 살이요. 음.
블로그로 어떻게 돈을 버는 거죠? 글 쓰면 뭐 돈 누가 주나요?
블로그 글쓰기라고 생각을 하면 네이버한테 애드포스트 수익으로 이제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구글한테 돈을 받고 있어요.
네. 아, 어, 대표님 이제 어디 가세요?
지금 친누나 집 가고 있어요.
아, 어, 친누나 집은 왜 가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누나한테 블로그 교육하는 날이어가지고 누나가 딱 세 달 됐거든요.
네.
세 달 됐는데 삼백칠십만 원.
대표님 그 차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 차 얼마예요?
이게 산지 삼 년 전이어가지고 이게 일억 천 얼마일 거예요.
일억이 넘어요. 그럼 이 차도 블로그로 사신 거예요?
그쵸, 블로그로 산 거죠.
블로그를 얼마 버셨길래 일억짜리 차를 살 수 있는 거죠?
제가 블로그로 삼 년 동안 칠억을 넘게 벌었고요. 그 전에도 뭐 제휴마케팅이나 이것저것 다 합치면은 제가 합산해서는 십칠억이 넘습니다.
블로그 아무리 뭐 <laughs> 한다고 해도 이렇게 벌 수 있는 건가요?
아니 뭐 누구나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사실. 근데 월 일, 이백, 이, 삼백까지는 저는 웬만한 사람들은 노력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아, 아까 제휴 마케팅 시작하셨다 하셨는데 그 제휴 마케팅이 뭐예요? 네.
쉽게 말하면 회원가입을 하면은 저한테 천삼백 원, 이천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요.
네.
애드센스라는 걸 알게 됐고, 애드센스는 광고를 클릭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다 보니까 우리가 가입하는 건 치워도 전환이 어렵잖아요. 근데 가입할 필요도 없어. 광고 클릭만 하면 나한테 돈 준다는 애드센스를 하게 된 거죠.
쉬운 길을 찾으신 거네요?
제가 봤을 땐 백 배 쉬워요, 백 배.
대표님은 워드프레스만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워드프레스만 하고요.
네.
처음에는 티스토리를 했어요.
아,
무료에다가 구글 애드센스 광고나 여러 가지 다른 광고를 마음대로 붙일 수가 있어. 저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내가 티스토리에 하루 방문자를 백만 명을 유치를 시켰어요. 서버 비용을 카카오가 부담을 하는 구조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약간 손해만 보고 있는 거예요?
카카오는 얻는 게 없잖아요. 네, 처음에는 시장 점유율을 올리기 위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주다가 나중에 무르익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할 때 무조건 정책을 바꾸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몇 달 하다가 싸해서 이제 바로 워드프레스로 갈아탔는데 그게 신의 한 수였던 거죠.
아, 지금 그렇게 바뀌었나요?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카카오 자체 광고라고 해서요, 광고를 내 마음대로 못 답니다. 블로거들한테요, 광고를 마음대로 못 단다고 한다는 게 사형 선고예요. 사형 선고. 광고 위치 하나 때문에 수익 두 배, 세 배, 뭐 다섯 배까지 차이가 나거든요.
네.
근데 티스토리는 제일 돈이 많이 벌리는 그 배너 위치 상단 있죠. 거기에 못 답니다.
그럼 거기에는 자기네 광고를 다나요?
예, 자체 광고.
아, 그럼 워드프레스는 원하는 대로 넣을 수 있는 건가요?
그쵸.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대신에 이제 단점도 있어요.
음, 네.
워드프레스가 서버 비용을 내가 내야 돼요.
서버비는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한 달에 보통 이삼만 원. 예.
그 크진 않네요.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워드프레스로 제일 많이 벌었을 때가 칠천만 원이었잖아요.
네.
그때는 서버 비용이 백만 원 정도 나갔어요. 칠천만 원 벌고 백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은.
뭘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키워드, 그리고 돈이 되는 키워드, 이런 걸 찾아야죠.
네. 그 키워드를 잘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어떻게 찾아요? 네.
그거는요, 제가 사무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왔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올해 서른한 살 됐고요.
네.
워드프레스를 삼 개월 차 하고 있는 아직 어린이입니다.
아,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는데 수익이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어, 얼마 벌고 계신데요?
그거는 조금 이따 차차 알려드릴게요.
네.
내가 플러그인을 만들었는데 이 플러그인이 챗지피티를 안 들어가고도 워드프레스에서 그냥 버튼 한번 누르면 이제 글 작성하게 만들어 놨거든. 이 플러그인을 보여주기 전에 누나가 이제 지피티에서 어떻게 글을 썼었는지.
아, 원래 내가 썼었던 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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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원래 쓰는 글대로 쓰자면 알지비라는 키워드를 한번 써볼게요. 알지 무료 다운로드 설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쓴 거 보고 똑같이 일단은 써요. 그냥 여기 자동 완성에도 뭐 있는지 보고 스마트 블록도 같이 잡아서 쓰거든요.
네. 이게 연관 단어를 보여주는 건가요?
네네. 이것도 함께 많이 찾는 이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네.
이제 월간 검색량이랑 뭐 이렇게 다 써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미리 여기다가 잡아놓는 편인데, 메모장에다 정리해놓은 이제 키워드를 여기다가 넣고 그냥 좀 보기 이쁘게 하고 안에 있는 내용은 제가 안 써도 돼요.
아, 네. 어,
제외하고 천오백 자로 작성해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얘가 알아서 이제 작성을 해주거든요.
네.
근데 이제 단점이 지피티가 조금 느려가지고 그거 기다리는 시간이 좀 힘들기는 한데, 그냥 컨트롤 브이 하면은 여기서 이제 좀 매끄럽지 않은 부분만 제가 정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키워드 잡은 거를 여기다 좀 넣어줘요.
네.
무료 다운로드 설치 바로 가기가 이 description 이 밑에만 있잖아요. 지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뭐 그냥 지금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써주고 이대로 이제 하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네.
여기다 이제 이미지 넣고 여기다가 썸네일 넣으면은 끝.
아, 네.
방금 너무 잘했어. 이미지도 넣고 이제 수정할 것들이 조금 있는데 혼자서 다 정리한다고 치면 몇 분 정도 걸려?
네.
하면 한 십사 분, 십오 분?
이것마저도 줄이고 싶은 거예요.
아,
누나한테 보여줄 게 뭐냐면 PressRun 에이아이 포스팅이라는 거 지금 보이지? 그치?
음.
그러니까 여기다가 얘를 이제 클릭을 하고 이제 여기 게시글 제목 키워드를 넣으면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알집 다운로드 공백 제하고 작성해줘 막 이렇게 했었잖아. 이제 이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이제 챗지피티는 이제 얘는 이제 꺼. 우리 인생에 이제 챗지피티는 없다. 여기다가 이제 키워드를 한번 넣어주면 돼.
방금 썼던 거 한번 여기 어떻게 나오는지 봐볼게요.
음, 음.
그럼 이제 여기서 콘텐츠를 생성하고 있다고 하는데 조금 기다려줘야 돼. 이게 약간 챗지피티에서 이제 글 쓰는 화면 이게 보이니까 그런 건데 얘는 안 보이는 거야.
음,
은근 빠르잖아.
음, 음, 음.
그치? 싹 다. 그럼 이제 여기서 포스트 편집하기 누르고,
아까랑 거의 똑같은데?
그치? 여기 이미지까지 자동으로 들어가 있어. 이미지를 내가 넣고 찾고 캡처하고 이러는 과정들도 오래 걸리는데 이제 이미지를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음.
이 상태에서 이제 발행만 하면 돼. 음.
그러면 이제는 키워드만 찾아서 그냥 넣고 발행하면은 글이 나오는 거네.
음. 그치? 그치. 내 워드프레스 사이트랑 로어드랑 네이버만 들어가. 지피티는 그냥 안 들어가도 돼.
어,
이 플러그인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글을 다 뽑아주진 않을 거예요.
네.
이 친구 역시도 지피티랑 결합해서 만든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생산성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누나 같은 경우는 세 달밖에 안 되긴 했어도 키워드 찾는 감이 이제 있는 편인 거예요.
아, 네. 음,
그냥 워드프레스 안에서만 끝내는 게 목표인 거예요.
음,
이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너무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쓰는 것조차도 어려워해요.
음, 음.
이것도 저는 축약을 하려고 하는 거죠.
오늘 처음 보신 건데 얼마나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글 쓰는 거?
그래도 두 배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까 수익 월에 얼마 버는지 인증해 주신다고 했잖아요.
약속을 했으니 보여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구십 달러 정도 벌었고요.
구십 달러면 지금 얼마 버신 거죠?
음, 십이만 원 정도 벌었네요.
네. 아, 아, 네.
오늘은 아마 한 이십만 원으로 마감할 것 같아요. 어제는 이제 백육십일 달러 정도 벌었는데 지금 현재는 계속 백육십 달러 이십삼만 원.
아, 네. 아, 하루 보통 평균 이십삼만 원 버시는 거예요?
이번 달엔 이십삼만 원씩 벌고 있는 거고 이제 다음 달은 아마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제 목표는 일단 천만 원 월천 한번 찍기 지금 도전하고 있어가지고 에이아이 포스팅을 이용해서 글을 쓰면 두 배 정도는 시간이 줄지 않을까요?
아, 네. 네. 음,
근데 시간이 줄면 너무 놀게 되니까 글을 그래도 두 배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뭐 한 직장인 월급 이백, 삼백 벌려면 얼마 정도 걸린다고 보세요?
네. 네. 저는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육 개월은 봐야 된다고 보고요.
음,
육 개월에 보통 이백 정도는 벌지 않나. 저 같은 경우는요, 직원 없이 혼자서 그냥 집에서 노트북 한 대만 가지고 애드센스로 칠억을 넘게 벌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버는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그럼 혼자 하는 게 아닌 거예요?
혼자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분들은 이제 금액이 적고요.
네.
직원들을 교육을 시켜가지고 글 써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는 방향인 거죠. 사업의 영역으로 직원 여러 명 붙여서 하는 방식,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애드센스라는 게 처음에 진입할 때는 부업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제 방식이 더 좋지 않나. 제가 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유형은 paid 광고를 돌리는, 유료 광고를 돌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 블로그를 상위 노출을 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네이버나 구글이나 빙 같은 검색 엔진에 돈을 준 다음에 블로그 글을 노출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넣고 돈 먹기인데요.
아,
이걸로 돈 많이 버는 분들이 있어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애드센스 수익만 보고서 이 강사가 돈을 많이 버네? 그러니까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실상은.
아, 네. 네.
paid 광고로 돌리는 분들은 자기가 paid 광고를 돌린 비용이랑 이제 트래픽을 까가지고 출처를 공개를 해줘야 돼요.
네.
paid 광고로 했을 때 얼마 정도 남았구나 라는 게 유추가 가능한데 그걸 공개하는 사람은 없죠, 웬만하면.
아,
손에 안 보게끔 뭐 설계를 해서 한다고는 하는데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결론은 부업은 리스크 없이 시작하는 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제가 하는 방법은요, 내 블로그 글이 상위 노출이 될 수 있을 만한 그거에 대한 노하우를 가-, 가르쳐 드리는 거고요.
네.
이제 우리는 이제 그거를 에스이오라고 하는 겁니다.
네.
구글 서치 콘솔이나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여기에서 이제 노출된 트래픽을 제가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진짜 에스이오로서 돈을 많이 벌었구나와 에스이오로서 능력이 있구나라는 걸 입증을 할 수 있어요.
아.
이거를 우리나라에 공개한 사람이 저 포함해서 두 명밖에 못 봤어요.
네. 아, 완전 자신 있으신 거네요?
저는 완전 자신 있죠.
대표님 여기 어디죠?
네, 키워드 분석 서비스 툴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 사무실입니다.
애드센스로 해서 칠천만 원, 팔천만 원 버셨다고 하셨잖아요.
음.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옛날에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실제로 받은 내역을 왜 인증을 안 하냐 이러는 거예요.
네.
제가 우리은행에서 받았던 거를 실시간으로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삼십일 여기 백이십 달러라고 돼 있잖아요.
네. 네.
오월 달에 눈을 떴어요. 애드센스로 버는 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해서 칠천 불 지금 이 당시에는 달러 환율이 천백 얼마였을 거예요.
네. 칠천 불이면 얼마죠? 네. 아.
그래서 천만 원은 안 됐을 겁니다.
아.
계속 칠천 불씩 유지하잖아요.
네.
그러다가 제가 이십이 년도에 눈을 확 또 한번 떠요. 완전 황금 키워드를 제가 찾았어요.
아.
그 당시에 그 키워드를 사용했던 친구가 세 명인가 그랬거든요.
네.
맛있게 먹었던 키워드죠.
아.
이십이 년 유월 달에 제가 삼만 천 불을 벌었는데 정산이 칠월 달이니까 삼만 천 불, 팔월 달에도 삼만 삼천 불, 정확하죠 금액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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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십이월 달인데 오만 이천팔백 불.
이때는 또 뭐가 달라졌죠?
원래 썼던 글이 더 터졌어요. 사람들이 갑자기 또 많이 검색을 하게 됐죠.
음.
언론사나 뉴스에서 매일매일 이제 기사가 쏟아지잖아요.
네.
그런 키워드들은 오늘 내일하고 없어지는 키워드란 말이에요.
음.
저는 이슈 키워드를 안 써요. 오래가는 키워드라고 하면은 이제 롱 테일 키워드라고 하거든요. 예시입니다. 파워포인트 다운로드는 십 년 전에도 있었고 이십 년 전에도 키워드가 있었잖아요.
네.
파워포인트 버전이 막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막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해.
네.
버전은 다르긴 하더라도. 근데 저는 이미 써놨잖아요. 운이 좋았다라고 한번.
네. 좋은 키워드를 많이 써놓으면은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거네요.
높은 확률로요. 정말 높은 확률. 그래서 키워드가 정말 중요합니다. 천 개를 썼는데 돈이 안 된다, 나는 십 달러도 못 벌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키워드를 제대로 못 찾잖아요.
네.
그럼 만 개를 써도 돈이 안 돼요.
칠천만 원 저렇게 벌려면 블로그를 몇 개 써야 되는 거, 엄청 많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건 또 아니에요. 블로그 글 개수를 천 개도 안 됐어요.
네.
지피티도 없었고 에이아이도 없을 텐데 완전 황금 키워드만 고르고 골라서 글 개수가 적어도 많이 버는 전략을 택하는 거죠.
네. 네. 일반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 천 개도 엄청 많다고 느껴지는데 블로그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많은 숫자가 아닌 건가요?
네. 아니, 블로그 하는 사람들도 많은 숫자예요, 실제로.
네.
정말 웃긴 게 뭐냐면요, 일단 블로그를 하는 사람들이요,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글 천 개를 써봤을까 말까고요.
네. 아.
정말 에이아이가 많이 나온 세상에서 글 개수 백 개도 못 채우는 사람도 많아요.
네.
블로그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돈을 못 버는 이유가 그, 거기서 나오지 않나.
네. 아.
이, 삼 분 걸리는 거 천 개 쓰는 게 어렵나요? 그렇게 해서 막 한 달에 몇 천만 원 벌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귀찮아서.
이, 삼 분 만에 글 나온다는데 그걸로 그냥 업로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네.
이미지까지 자기들 캡처해가지고 이미지 짜고 넣고 키워드도 이렇게 넣고 해야 되는데 숙련된 사람이라면 보통 한 칠, 팔 분 걸려요.
네. 대표님 여기는 어딘가요?
제가 유튜브 촬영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아, 네.
수강생분들 컨설팅 할 때 이제 여기서 촬영을 합니다.
아, 수강생 컨설팅은 어떤 거예요?
일정 수익이 도달하게 되면은 사이트를 점검을 해드려요. 제가 방향성을 더 잡아드리면은 수익이 정말 빨리 올라가거든요.
음, 오늘 컨설팅 하시는 분은 얼마 벌고 계신 거예요?
이분이 지금 한 달에 한 백육십, 백칠십 버시는 걸로 아는데, 네.
네. 이분은 이거까지 얼마나 걸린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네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하루에 몇 시간 투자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두 시간 이상은 해요. 많으신 분들이 네 시간 하고요. 평균 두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균 두 시간.
되게 신기한 게요, 이십 대, 삼십 대가 더 많이 벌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나이가 어리니까 머리가 빨리빨리 돌아가잖아요.
네.
사십 대, 오십 대가 더 많이 벌어요.
뭐 때문인 거예요, 그거는?
키워드요. 이십 대, 내 관심사가 다 대부분 이십 대니까 이십 대 키워드 쓰는데 이십 대 키워드는 돈이 안 돼요. 소비력이 적잖아요. 반대로 사십 대, 오십 대 키워드는요, 소비력이 있는 분들이니까 연령층이 높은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한다.
네.
수익률이 최소 다섯 배 차이 나요. 똑똑해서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살아온 환경이 사십 대, 오십 대 키워드가 그냥 생각나서 쓴 건데 더 많이 버는 거예요.
네. 아, 똑똑한 이십, 삼십 대는 그 키워드 공략하겠네요?
그쵸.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고연령층에 대한 키워드를 많이 써라 라고 이제 제가 이제 전략을 내려드리죠.
네. 아, 키워드 찾는 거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제일 핵심적인 거 하나만 얘기하면 일단 연령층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행동 유발 키워드인지를 봐야 돼요. 이 행동 유발 키워드가 무엇이냐면요, 종합소득세를 환급을 받고 싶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액션이 일어나거든요. 환급받는 방법에 대한 가이드를 알려주면서 링크를 남겼을 때 자연스럽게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는데, 구글 애드센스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무조건 광고를 클릭할 수 있는 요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엑셀 중에요, 브이룩업 함수 사용 방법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네. 네.
이 키워드는 클릭을 할 수가 없는 키워드거든요.
네. 아,
결국에 함수에 대한 사용 방법을 알려주는 거다 보니 광고를 클릭할 요소가 없어요.
네.
광고 클릭 요소를 일어날 수밖에 없는 키워드들은 이런 거예요.
네.
바둑 다운로드, 지금 이렇게 광고 뜨는 것들 있죠.
네.
이게 이 다운로드 눌렀을 때 전면 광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 때문에 수익이 정말 많이 차이가 나요.
네. 네.
브이룩업 함수가 됐건 뭐 롯데월드를 가는 방법이 됐건 그런 키워드를 쓰니까 당연히 돈이 안 되는 거고, 행동 유발이 일어나는 키워드를 써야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네. 음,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연령층이 왜 중요하냐면요, 방금 전에 이렇게 광고가 송출이 됐어요. 근데 저 같은 이십 대들 절대로 광고를 클릭 안 하려고 해요.
네.
피디님도 절대 클릭 안 하려고 하잖아요.
네.
나이가 드신 분들은요, 광고인지도 모르고 클릭을 해요.
아,
그걸 이제 씨티알이라고 해요. 광고 클릭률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그런 키워드는요, 내 블로그를 방문한 두 명 중 한 명은 클릭을 해요. 광고를.
음, 네.
페이지 씨티알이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와요. 이십 대들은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나와요.
아,
어마무시하게 차이 나는 거죠. 바둑 연령대가 오십 대예요. 오십 대 키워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정말 돈이 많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이버 오로 바둑이라는 거는 결국에 행동 유발이 일어나는 키워드인 거고, 다운로드를 받기 위해서 머릿속에 이미 인지를 한 거니까 어떤 버튼을 눌러도 애초에 거부감이 없는 거예요.
음, 네.
나이별 분포도를 보잖아요. 십 대 이 퍼센트, 이십 대 일 퍼센트, 삼십 대 일 퍼센트, 사십 대 일 퍼센트, 오십 대 구십삼 퍼센트 이런 키워드가 노다지 키워드예요.
네.
이제 저는 이제 이런 키워드를 정말 많이 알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수강생분들한테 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돈을 못 벌 수가 없는 거죠.
연령층 높은 키워드 말고 다른 뭐 볼만한 게 있을까요?
클릭당 비용이라고 해서 구글에서 광고를 입찰한 광고주가 있어요.
네.
어, 나 사이버 오로 바둑 다운로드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클릭당 비용을 구글한테 만 원을 줄게. 그 중에 육십팔 퍼센트를 우리가 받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 씨피씨가 만약에 십만 원이 되면은 우린 육만 팔천 원을 받는 거잖아요.
네. 와.
비싼 키워드를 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성범죄 전문 변호사 이런 것들은 비싸요.
음.
대신에 노출하기가 어렵죠. 노출하기 쉬우면서 씨피씨가 높은 거를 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용산동 치과라는 게 있어요.
네.
이 지역에 있는 치과를 찾는 건데 월간 검색량이 보면은 삼백오십 건이에요.
네.
되게 낮은 거거든요. 검색량이 되게 낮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키워드를 노려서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모바일 씨피씨 단가라고 해서 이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보이잖아요.
네. 네.
이거 엄청 높은 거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육십팔 퍼센트를 먹는다 말이죠.
네. 네. 네.
한 명만 얻어 걸려라 이거예요. 근데 이런 키워드들이 수십만 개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오백 개를 썼을 때 돈이 안 되냐? 돼요. 하루 백 달러 무조건 돼요.
음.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이 블로그에 막 주구장창 쓰니까 돈을 못 버는 거죠.
음.
디스플레이 광고라고 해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버튼 밑에다가 광고를 넣는 거예요.
네.
내가 버튼을 누르려고 하다가 실수로 이 디스플레이 광고를 클릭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정지당해요. 이분은 실수를 하신 게요, 이 여백이 없어요.
왜, 왜, 왜요? 네.
버튼이랑 딱 달라붙어 있잖아요.
아.
이거는 구글 정책 위반입니다. 공백을 한번 띄워줘야 되는데 노하우를 모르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아, 일부러 이거 실수하려고 노리게 만든 건데 그게 정책 위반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되게 세세하게 규칙이 있네요.
그렇죠.
요것도 광고고 요거 눌러 또 광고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이거 누르면 또 전면 광고 나오죠.
네. 옆에도 지금 세팅해 놓은 거죠, 다.
네, 그렇죠.
광고를 몇 개까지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광고는 무한대로 붙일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한다 해서 수익이 나오진 않아요. 구글 애드센스에서 광고가 만약에 여섯 개, 일곱 개가 있다고 치면은 그 중에서 수익이 나오는 건 두 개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그런 게 대표적으로 디스플레이 광고와 전면 광고. 수익이 잘 나오는 광고가 이 친구로 보면은요, 이렇게 위에 지금 뜨는 거 보이시죠?
네. 네.
앵커 광고라고 하거든요. 이게 단가가 높고요.
네.
수익을 더 많이 늘릴 수 있도록 광고를 또 많이 추가하더라고요.
아,
요즘 막 정신 차린 것 같아요. 블로그를 들어갔더니 콘텐츠를 계속 보래요.
네. 어, 네.
이거를 보라 해서 클릭을 했더니 네가 삼십 초 동안 이 영상을 다 보면은 내가 글을 보여줄게.
네. 네. 무조건 전 같으면 그냥 나갈 것 같은데 안 보고.
그렇죠. 시간대를 너무 높게 설정하면 안 되고요.
아,
이런 걸 오퍼월 광고라고 하거든요. 오퍼월 광고는 브이룩업 함수 사용법 이런 데 넣는 게 좋죠.
네. 아,
걔는 어차피 무슨 짓을 하더라도 광고 클릭이 안 나오는 거잖아요.
네. 행동 유도를 못하는 그런 블로그.
아, 맞아요. 예.
네.
애초에 수익이 안 나오던 키워드였는데도 구글에서 감사하게도 이런 광고를 추가해줬으니 또 수익이 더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네. 좋은 키워드 찾아주는 서비스인데 블랙 키위인가?
음. 블랙킹. 음.
네이버 뭐 이런 것도 막 키워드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 거랑은 뭔 차이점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그 지수 조회가 돼요. 광고 대행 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세요. 쉽게 말하면 인도 카스트 제도처럼 네이버 블로그에 지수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지표를 저희는 제공을 합니다.
블로그 지수, 키워드 지수, 그리고 키워드 도구를 세 개를 합쳐서 제공해 주는 거기 때문에 세 개를 합쳐서 제공해 주는 플랫폼은 없다라고 봐야죠.
네.
네네.
근데 대표님은 구글 애드센스로 돈 버시는 분인데 네이버 여기 왜 이런 걸 검색할 수 있게 된 거죠?
네이버 블로그를 이용해서 우리 워드프레스를 홍보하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자기네들 블로그를 더 우선시 노출을 시켜주는 경향이 있어요. 네이버 블로그에 내 워드프레스 링크를 남기는 전략을 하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블로그 지수를 줘야 하는 거죠. 제가 아무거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지금 보면 네이버 블로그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뭐 육십 시니어 노인 일자리, 이거를 내리다 보면 이런 링크가 있어요.
네.
노인 일자리 공고 클릭하면 워드프레스예요.
아,
애드포스트 수익이 너무 적잖아요. 네이버한테 돈을 받을 바에야 너네 블로그를 내가 활용을 해서 우리 워드프레스 링크를 남기겠다. 장점만 골라가지고 활용을 하는 거죠.
음. 애드센스가 돈이 더 잘 벌리니까 애드센스로 유입시키는 거 미끼를 던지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이런 걸 이제 외부 유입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외부 유입 전략을 딱 하나만 잘 찾아둬요.
네.
진짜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어요.
아,
단순히 외부 유입도 네이버 블로그에 글만 쓴다고 해서 돈이 벌리는 게 아니에요. 네이버 블로그 외부 유입에 맞는 또 로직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일반 사람들이 몰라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알잖아요. 왜냐면 제가 디지털 노마드를 십 년을 했기 때문에 열여덟 살 때부터 지금 현재 스물여덟 살, 그런 거를 제가 이제 강의에서 알려드리는 거고.
로워드 누구나 쓸 수 있는 서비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다 이렇게 여- 여기서 보고 자기한테 맞는 거 쓰다 보면은 분명히 겹치지 않을까요?
당연히 키워드가 겹치겠죠.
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하루에 키워드가 생성되는 게 정말 몇천 몇만 건이에요. 거기서 파생되는 키워드까지 합치면 수십만 건이에요. 돈이 되는 키워드는 매일매일 무수히 쏟아진단 말이에요.
네,
겹치긴 겹쳐도 키워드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걸 분석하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죠.
네, 아, 네,
대선이라든가 갑자기 나라에서 지원금을 뿌린다거나 빅 이벤트가 있을 때는 그때는 떼돈을 벌어요.
네.
그런 지원금 관련된 키워드가 미친 듯이 파생이 돼요. 블로거들 잔치고 블로거들이 제일 바쁜 시즌. 지원금 같은 걸 주면은 광고를 원래 열 번 클릭했을 때 뭐 십 달러 벌던 거를 그런 것들은 막 삼십 달러, 오십 달러 버는 거죠.
음.
그런 빅 이벤트가 매번 일어난다.
뭐 지피티 이용해서 십 분 만에 글을 발행했어요? 그럼 이 글 하나로 얼마 정도 벌 수 있다?
어느 정도 얼추 계산은 가능합니다. 연령층이 높으면 높을수록 씨티알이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했으니까 네 번 중에 한 명은 클릭을 하잖아요.
네.
역계산을 하는 거죠.
음.
근데 그거를 저는 계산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거 계산할 시간에 글을 쓰고 그거 계산할 시간에 키워드를 찾아요.
아,
그렇게 해서 빨리 써가지고 백 개 중에 다섯 개 얻어 걸려라 이건데, 또 여기서 재밌는 게 다섯 개가 얻어 걸려서 돈이 되잖아요.
네.
그럼 그 키워드를 파생을 시켜버려요. 제가 맞고나 바둑이나 뭐 여러 가지를 막 썼어요. 그런 키워드를 막 오십 개를 썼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예상치 못하게 바둑이라는 글이 잘 돈이 된 거예요. 이제 사람은요, 바둑에 관련된 키워드를 다 찾아서 써버려요.
아, 네.
한 번이 어렵지 한 번 딱 그 맛만 보고 나면은요, 그걸 파생시키는 순간 이제 돈 되는 게 정말 쉬워지는 거죠.
음. 애드센스를 받으려면은 제가 알기로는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게 엄청 어렵다고 들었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어려웠어요.
네. 네.
그때는 에이아이가 없었으니까. 지금은 생성형 에이아이가 너무 잘 나왔잖아요.
네.
애드센스 승인만큼 쉬운 게 없어요. 너무 쉬워요. 글 다 써주잖아요. 보통 글 이십 개 정도 쓰면 이제 애드센스 승인이 나오거든요.
아,
지금 지피티한테 갈기면은요, 글 이십 개, 삼십 개는 그냥 뚝딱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애드센스 승인은 너무 쉽죠.
얼마나 걸릴까요, 그러면?
승인을 받는 과정이 끝나는 게 한 시간 반. 저는 안전빵으로 삼십 개를 해요. 글을 이십 개를 써요. 오늘 다 쓴 걸로 발행을 하고, 그리고 나서 글 나머지 열 개는요 예약 발행을 해요. 하루에 하나씩 업로드가 되게끔. 애드센스 입장에서는 검토를 하는 과정에서 오늘도 글이 올라왔네, 내일도 글이 올라왔네, 그 다음날도 글이 올라왔네, 얘는 꾸준히 글을 쓰는 얘구나 하고 승인율을 올려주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제가 애드센스를 이백사십 건인가 삼십 건 넘게 승인을 받아봤거든요. 그 노하우를 기반으로 제가 강의 그냥 녹인 거죠.
아,
애드센스 승인이 보통 십 일에서 한 삼 주? 그래서 제 수강생분들은 애드센스 승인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네.
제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너무 잘 나왔어요.
네. 대표님 여기서는 어떤 거 하고 계세요?
네. 환급 받으시는 분들이랑 수익인증 경품 저희가 매번 점검을 하거든요.
네. 아,
글을 안 쓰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글 쓰는 습관을 저희가 늘리려고 구십 일 챌린지라는 게 있어요.
아, 네. 네.
성공하신 분들한테 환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아,
육십삼만 원, 오십만 원, 십삼만 원, 에어팟 드리고 키보드 드리고 마우스 드리고
네. 네. 아, 에어팟 저런 거 한 삼십만 원 하지 않나요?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비싸더라고요. 이 손목 보호대, 이게 어쨌든 간에 블로그에 글을 쓰니까 저처럼 이렇게 손목 아프실까봐 손목 보호대 드리고, 로지텍 이거 버티컬 마우스, 손목이 그나마 부담이 덜 돼서 이분 같은 경우는 백칠십오만 원 선물 받으신 거예요.
아, 네. 아, 아. 뭐 마우스, 키보드, 에어팟 다 받으셨네요?
예, 네, 네, 싹 다 받으셨어요.
와, 강의비 뽑으셨겠네, 거의.
저희는 진짜 다 드렸습니다. 이미 뽑았죠.
네.
그래서 이분은 되게 열심히 활동해 주세요.
아, 경품 말고 실제로 이제 수강하시고 돈 잘 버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네, 일단 무료 강의만 듣고 한 달에 천만 원 버신 분도 있어요.
무료 강의만 들었는데요.
무료 강의로 하다가 했는데 수익이 지금 이거 이미지 복사한 겁니다. 이게 작으니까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 넣을 거예요.
네.
제 수익입니다.
아예 다 까셨네요, 그냥.
아예 다 깐 거예요. 이십사 년 팔월 달에 사십오 달러, 구월 달에 사백 달러, 시월 달에 천사백 달러 쭉 하다가 칠천오백 불, 천만 원 넘겼죠.
네. 오.
무료 강의로 이만큼 벌었으니까 유료 강의까지 수강을 하신 분인 거고, 유료 강의 들으신 분 중에 삼천 달러 달성하신 분이거든요.
아, 네. 네.
사백만 원 정도인데 사십 대 여성분이시고 나이도 있으시고 애도 셋이야 심지어.
네. 저 애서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근데도 열심히 해가지고 수익 인증을 해주신 거예요.
네. 아, 네.
같이 밥도 먹으면서 컨설팅 했었는데 어, 너무 대단하시더라고요.
음.
진짜 블로그에 정말 열심히 하신 분, 이런 분도 있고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수강생 분들이 있어요.
아,
인터뷰 해가지고 이분 같은 경우도 한 달에 한 삼백사십인가 이렇게 버신 분이거든요.
음.
환급하신 분들이나 수익 경품 이제 명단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천오백만 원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환급만 삼천오백만 원이고 지금 여기 보면은
와.
네, 수익 인증했을 때 수강생분들 드리는 사은품인데 이번에 나가게 되면 천육백만 원 정도.
음. 네. 오천만 원이 그냥 날아갔네요.
네, 그만큼 뭐 수강생분들이 돈 버니까 제가 자선사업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요.
네. 아,
그 인증을 토대로 사람들이 저한테 신뢰가 생기고 또 강의를 구매하면서 선순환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투자하는 거죠.
네. 아, 투자하시는 거네요. 네.
근데 이제 환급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머나 진짜.
네.
<laughs> 네.
<laughs> 앞으로의 목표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저는 로어드 서비스 개발에 집중을 많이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워드프레스를 누나처럼 일 차적으로 가족한테 공장 형식으로 돌리는 거예요. 누나 알려줬으니까 이 다음에 엄마 알려줄 거고요. 그리고 아빠 알려줄 거고요.
네.
그래서 가족들끼리만 해도 워드프레스로 한 달에 삼, 사천만 원씩 나오게끔 만드는 게 원하는 게 그거예요.
네.
저는 이제 수강생분들 키워드들 찾는 거 도움 될 수 있게 로어드 많이 개발해야죠.
네. 네. 이 일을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세요?
사업적인 관점으로 먼저 접근을 안 했으면 좋겠고, 사십 대나 오십 대 분들 굉장히 추천을 하는 게, 이십 대 분들은 보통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네.
하루 한 시간에서 월 천만 원 벌고 싶어 하는 분들.
네.
저는 그런 분들은 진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처음부터 하루 한 시간에서 월 천만 원 벌 수가 없어요.
네.
헛된 희망을 꿈지 않는 사람들, 그리고 최소 하루에 두 시간 이상씩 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 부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다른 부업들 보면은 몇백만 원이든 몇천만 원이든 뭐 자본이 들어가서 돈을 버는 부업들 있잖아요.
네.
무자본, 아예 리스크 없이 내 노동력만 갈아서 돈을 벌 수 있는 부업을 찾는 사람들이라면은 저는 워드프레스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음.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음. 블로그 글쓰기가 돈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누나도 돈 지금 잘 벌고 있고 저도 삼 년간 칠억을 넘게 벌기도 했고 현재도 벌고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 글쓰기는 보셨듯이 에이아이로 딸깍 누르면 그냥 나오잖아요.
네.
세상이 너무 좋아졌단 말이에요. 지금 레드오션이라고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전 제대로 안 해봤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어려워요. 그래도 에이아이가 나오고 뭐 해도 어려운 거 맞습니다. 그 어려운 게 첫 번째는 키워드, 두 번째는 트래픽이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블로그 글쓰기 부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제가 이제 삼 년간 칠억을 벌었던 비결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